황제 수영 강습으로 논란이 된 김경일 파주시장과 목진혁 파주시 의원에 대해 국민권익위가 공무원 행동 강령과 지방의회 의원 행동 강령 위반을 했다고 결정 내렸습니다. 권익위는 지난달부터 이들의 행동 강령 이행 실태를 점검한 결과 이같이 판단하고 각각 감독기관인 경기도와 파주시의회에 위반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김 시장과 목 의원은 올해 1월부터 석 달 동안 샤워장에 이용자가 붐빈다는 이유로 수영이 금지된 점검 시간에 약 20분간 수영장을 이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또 사진 첨부가 필요한 회원증도 발급받지 않은 채 수영장을 이용했고 대리 신청이 허용되지 않는데도 목 의원이 김 시장의 이용 신청과 결제를 대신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해당 수영장은 파주시가 민간 업체에 위탁해 운영하는 곳으로 연간 60억 원 넘게 지원을 하고 있었지만 점검은 10년 동안 실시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김 시장은 입장문을 통해 공직자로서 부주의하게 처신한 점을 사과하고 앞으로 파주시의 발전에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